리플, SEC 미팅 취소 공지에 급락, 팔 퍼센트 하락 중. SEC 십팔 일 오후 이 시 미팅 취소 공식 공지. 시장서 비공개 미팅서 리플-SEC 합의 종결. 최근 폭등세를 보였던 리플 XRP 미국 증권거래위원회 에스이씨의 미팅 취소 공지에 급락했다. 에스이씨는 십칠 일 공식 웹사이트를 십팔 일 오후 이 시부에 시작되는 위원회 미팅이 취소됐다는 사실을 공지했다. 취소된 미팅의 정확한 대상은 공지하지 않았다. 앞서 리플은 십팔 일 리플사와 SEC 간 비공개 미팅이 열릴 것이라는 소식에 급등했다. 브래드 갈링하우스 리플 씨이오가 십칠 일 블룸버그와의 인터뷰에 나서 판사의 판결은 명확하며 우리는 곧 소송의 해결을 기대하지만 정확한 시점을 언급할 수는 없다 멘트를 남겼다. 갈링하우스 씨이오의 멘트를 토대로 비공개 미팅에서 양측 간 합의가 이뤄질 것이라는 추측에서다. 하지만 에스이씨가 돌연 미팅 취소 사실을 공지하자 시장 안팎에서는 비공개 미팅을 통한 리플사와 SEC 간 합의가 종결됐다는 풀이를 내놨고 이에 리플이 급락한 것이다. 한 주새 약 삼십 퍼센트 상승했던 리플은 오후 이 시부터 급락했다. 리플은 현재 전일 대비 약 구 퍼센트 하락했다. 리플은 십팔 일 오후 오 시 삼십 분 업비트 기준 칠백구십구 점 오 원을 기록하고 있다. 리플 XRP 칠 년간 이런 강세 패턴 본 적이 없다. 주간 삼십오 퍼센트 급등, 삼각 패턴 서사에 흥분. 우리는 암호화폐 역사상 가장 중요한 돌파 중 하나를 목격하게 될지도 모른다. 암호화폐 트레이더 크립토 마이클은 X의 리플 XRP 가격 차트에서 칠 년간 형성된 강세 삼각형 패턴을 공유하며 내가 암호화폐 거래를 한 모든 시간 중 칠 년간의 강세 삼각형 패턴을 본 적이 없다고 말했다. 십육 일 코인텔레그래프는 리플 투자자들이 이 같은 강세 서사에 흥분하고 있다고 보도했다. 엑스알피는 이번 주 삼십오 퍼센트 급등했다. 일부 투자자들은 가격 차트에서 오랜 기간 관찰된 추세를 근거로 돌파 가능성을 기대하고 있다. 암호화폐 거래자들은 엑스알피의 이 같은 급등에 흥분을 감추지 못하고 있다. 이번 급등이 잠재적 돌파의 전조인지를 놓고 다양한 추론을 내놓고 있다. 현재 엑스알피는 영 점 육 달러대에 거래되고 있다. 지난 칠월 십일에 영 점 사삼 달러를 저점으로 상승한 것이다. 암호화폐 분석 회사 산티멘트는 십육 일 X 게시물에 이번 주 엑스알피가 급부상하며 강세 서사들이 폭발하고 있다고 썼다. 올해 들어 엑스알피는 영 점 칠일 달러 최고치와 영 점 사일 달러 최저치 사이를 오락가락했다. 암호화폐 분석가 아모닉스는 이번 사이클에서 엑스알피는 새로운 최고가를 기록할 것이며 이를 막을 수 있는 것은 아무것도 없다고 주장했다. 엑스알피의 사상 최고가는 이천십팔 년 일월에 기록된 삼 점 사영 달러다. 암호화폐 분석가 다크 디펜더는 엑스알피의 중요한 펀더멘탈 레벨은 영 점 육육사구 달러이며 이를 과소평가해서는 안 된다고 말했다. 이 레벨에 도달하면 다수의 각 캔들 거래 차트에서 큰 가격 급등을 나타내는 candlestick이 나타날 것이며 이는 천국의 계단으로 가는 길을 열어줄 것이라고 주장했다.